종이의 집 그 시즌 쓰리까지 봤는데 그 도쿄라는 여자 있거든?
응. 응.
진짜 볼 때마다 죽방 마렵다. 감자거든?
파타타.
응.
음.
약간 파파랑 딱 음절 비슷하니까.
뭐야? 나 방 튕겼어.
뭐야?
아, 또루원.
오케이, 마이크 up.
또루원. 개 같은 또루원. 어? 사 번은 개인주의. 근데 나 이거 뭐, 뭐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는데. 이거 시간만 지나면은, 어, 뭐야. 바나나. 바나나 확실히. 아, 이렇게 하는 거구나. 샘플은. 이거 은근 인포가 이거 한 명 있으면 힘들다니까. 계속가, 계속가. 계속가, 계속가. 동선 따라갈 거야. 창고에서 올라왔고, 전기실, 보안실. 전기실 안 움직. 용잔형이다, 이거. 용잔형이다. 용잔형이야. 용잔형이야. 빨리, 빨리. 하... 용잔형. 왜 그랬어?
응?
어디야?
왜 그랬어요?
왜 그랬어?
나와.
왜 그랬어?
용잔형 왜 그랬어?
<laughs> 개꿀재미.
아, 재밌었고요.
빨강 뒤졌어. 빨강 죽었다 떴어.
자, 자, 그, 어디요? 그 수통 물 가는데, 물 가는데.
나랑
수통 물 가는 곳?
어, 물 가는데.
다들 그 동선. 나는 그 뭐시기냐 그거 그 시작하면은 있는 곳 우주선.
그, 일곱 시 방향. 어, 일곱 시
자,
내가 죽였어.
방향.
일단 나 나 내 동선. 내 동선은
자, 나 말할게 이제.
응,
나는 우주선 내려와갖고 바이탈 그 생체 확인하는 데 있었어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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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
거기서 봉준아랑 아이 컨택하고
응,
응, 맞아.
바이탈 확인했는데 빨강이가 뒤졌대.
응. 마,
봉준아가 볼 땐 빨강이 안 죽었었어?
빨강이었어.
그 하얀색 누가 봤어?
빨강이 죽어 있었지.
마지막 마지막을 본 사람.
하얀색을 아니야.
하얀색.
봉준아 빨간색 봤고 하얀색은 못 봤어.
그러니까 그냥 아예 마지막 마지막에 본 사람.
근데
그 하얀색이 그쪽에 있긴 했어. 그 위쪽에.
위에? 어디?
그니까 그 의료실? 그 우주선 쏘는데?
음.
아, 근데 흰색인지 민트인지 지금 모르겠어 지금.
뭐? 나 아까 봉준아 봤는데.
아, 근데
어디서? 그 우주선?
어어.
뭔가 둘이 같이 다녔다 손.
아, 그러면 민트구나.
나, 나는 혼자.
나 혼자 다녔어.
나도 혼자.
그래?
음.
내가 감히 예상해 보면은 공이 년생 저 두 명이야. 어, 나도 공이 년생이네. 난 아니야. 저, 저 두 명이야.
맞아?
진짜, 진짜 맞아.
너도 공이야.
저 자기 걸고 넘어지는데?
야, 진짜, 진짜 구라 아니라.
야, 그럼 공인연수 용창이 먼저 죽여라.
아, 봐봐, 뭐라 가지? 전축복 다 알아. 난 전축복 무조건이야.
도경,
백 퍼센트 전축복이야. 아니지? 그 다음 나 죽여.
오케이, 오케이.
진짜로.
전주복이 누구야? 전주복이 민트야?
나 사 번은 개인주의. 나 죽여.
저 형 왜 부정을 왜 안 해? 부정 안 하면 게임이 끝나지.
임포스터니까. 즐거웠어.
아,
<laughs> 빠진다고.
아, 또 어려워. 인포 하고 싶어. 고구마 먹고 싶다, 씨. 아니네.
나는, 나는 그냥
제발.
빨리 모여야 돼.
인포 아니야. 미안해. 미안해.
인포 아니면 빨리 모여야 돼.
뭐, 어.
누구야?
봉준아 왜 죽였는지 설명해.
나, 나 전기실로 뛰어가고 있었는데 무슨 소리시죠?
지랄마.
전기실 제가 먼저, 제일 먼저 뛰어갔는데요.
내가, 내가, 내가 뛰면서, 뛰면서 내가 네 앞에 뛰고 있었는데 그 뒤에서 죽였으면 바로 너지.
나는 일단 시체를 못 봤고.
내가 윤성이 트롤한테 걸었거든?
어, 뭐야. 끝났네?
와. 어. 잘 가.
아니!
아, 나 나름
아니!
아.
아니, 봉준할 줄 누가 알았냐고.
봤어 이제. 그래, 봉준아 아무 생각도 안 했어. 왜냐면 내가 처음에 확.